안녕하세요, 세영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것은 제가 전에 메인으로 사용하던 스마트폰인 삼성의 갤럭시 S8 플러스입니다. 이 친구 지금 디스플레이가 제대로 나오지 않아서 그냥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심카드 트레이를 뽑아줍니다. 이 심카드 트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핀을 넣어서 쏙 뽑아주면 됩니다. 핀이 가끔씩 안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잘 뽑아주고, 그리고 뒷판을 떼어줍니다. 뒷판 같은 경우는 방수 실링이나 접착제로 꽤 생각보다 강하게 붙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 여기 곡면이 시작하는 이런 부분에다가 커터칼 같은 거를 한번 집어넣어서 떼주면 됩니다. 제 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몇 번 뜯었어서 뒷판이 쉽게 떨어집니다. 원래는 이 테두리를 가열을 해서 커터칼이나 필름 같은 거를 넣어서 쉽게 떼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쉽진 않지만 그래도 꽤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 떼주면 여기 지문인식 센서의 커넥터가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커넥터 부분이 깨져서 이거를 잘 봐줘야 되는데 저는 안 봐주고 그냥 떼도 됩니다. 그러면 후면 유리를 뒤에 놔두고 여기에 보면 지문인식 센서가 있잖아요. 이거를 그냥 뒤에서 가열을 한 다음에 쏙 밀어주면 됩니다. 이것도 전 몇 번 뗐어가지고 잘 떨어집니다. 그리고 본체를 다시 보게 되면 나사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가 보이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다 그냥 십자 나사, 그냥 흔히 잘 보이는 십자 나사입니다. 나사를 먼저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Over the horizon.
뒷판 여기 프레임에 있는 8개의 나사를 모두 제거해줬습니다. 이거를 떼고 나면 요 프레임을 그냥 뗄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무선 충전 코일이랑 삼성페이 이런 것들이 같이 붙어 있습니다. 일단 저는 안전을 위해서 여기 배터리 커넥터를 먼저 뽑아주겠습니다. 이거를 배터리 커넥터를 먼저 안 뽑아주면 쇼트가 나거나 할 수 있다고 그래서 배터리 커넥터를 먼저 뽑아주겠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를 교체하실 분들은 밑에 거 따로 떼실 필요 없고 이 배터리만 꺼내시면 됩니다. 원래는 여기 뒤에 접착제가 또 붙어 있는데 이 배터리도 몇 번 뺐었기 때문에 접착제를 지금 다 제거를 해둔 상태입니다. 배터리 치워두고 나머지 7개의 나사를 풀어주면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7개의 나사를 풀어주고 오겠습니다.
Over the horizon.
이렇게 7개의 나사를 다 풀어줬습니다. 이러고 나면 요 플라스틱 조각 두 조각을 빼줄 수 있는데, 이 위에 조각 같은 경우에는 해봐야 요 구리 파이프 정도만 있는데 이거를 꺼내준 다음에 이 아래쪽 조각 같은 경우에는 여기 스피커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접점을 통해서 통신을 하는 것 같고요. 스피커가 내장이 되어 있는 아래쪽 플라스틱입니다. 다음은 여기 전면 카메라랑 홍채인식 센서를 빼줄 수가 있는데, 전면 카메라랑 홍채인식 센서 커넥터를 그냥 이렇게 쏙 뽑아주면 됩니다. 전면 카메라는 800만 화소 AF 전면 카메라, 그리고 여기 홍채인식 센서인데 카메라 같이 생겼죠, 대충? 뭐 둘 다 OIS는 없어요. 그리고 다음에 꺼낼 수 있는 것은 메인보드입니다. 일단 여기 아래쪽을 보면 여기 디스플레이 커넥터를 떼줄 수 있고요. 여기 커넥터 하나, 여기 이 통신 관련 와이어 커넥터 두 개까지 해서 아래쪽에 총 4개, 그리고 아까 여기 두 개는 꺼내줬으니까 여기 전면 여기 센서들의 커넥터를 떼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쪽을 이렇게 들어 올려주면 메인보드는 빠지게 됩니다. 충전 단자 커넥터가 저는 지금 그냥 빠졌는데, 이게 그냥 빠지지 않으면 이 정도까지 들어 올린 다음에 여기서 그냥 떼주시면 됩니다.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조각이고 뺄 수 있는 게 해봐야 카메라밖에 없어요. 뭐 칩 같은 거를 더 뺄 수는 있겠지만 뺐다가는 원상복구가 쉽지 않을 것 같으니 그냥 그거는 안 빼도록 하고요. 여기 후면 카메라는 이렇게 커넥터를 빼준 다음에 카메라를 누르면 뺄 수 있게 됩니다. 후면 카메라 1200만 화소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OIS가 들어있죠. 그래서 여기 까만색 부분을 잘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면 움직여집니다. 광학식 손떨림 방지가 지원이 되는 카메라예요. 그리고 메인보드가 마저 남았는데 여기서는 또 따로 제거해줄 만한 것은 없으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빼줄 거는 충전 단자인데요. 충전 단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 5개의 나사를 제거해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의 까만색 나사가 있는데요. 이게 은색 나사랑 까만색 나사가 있는데 제가 알기로 은색 나사랑 까만색 나사랑 같은 색상끼리는 길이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잘 정리를 해두는 게 좋긴 하겠지만 이게 섞여도 그냥 색깔만 보고 대충 조립을 하면 됩니다. 그럼 나사를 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사 5개를 먼저 제거를 해준 다음에 여기 커넥터를 하나 빼준 다음에 이 커넥터 제일 큰 거를 잡고 뽑으면 됩니다. 여기에 아까 그 와이어 2개가 있는데 이 와이어 2개도 빼려면 뺄 수 있는데 굳이 빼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이건 잘 정리를 해두시고, 여기 충전 단자고요. 여기서 이어폰 단자를 이렇게 그냥 커넥터를 뽑아서 빼줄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좀 더 자잘한 부품들을 빼줄 수 있을 텐데요. 여기 상단에 그 조도 근접 센서, 홍채인식 센서, 알림 LED가 있는 이 부품을 떼어줄 수 있습니다. 커넥터를 자꾸 떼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 테이프를 뒤로 말아서 떼주셔도 되는데 이렇게 생긴 부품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옆에다 치워두고 상단에 이어피스 스피커는 일자 드라이버나 핀셋 같은 거를 하나 갖다가 떼주시면 됩니다. 모르겠다. 그러면 여기 이어피스 스피커를 떼주고 다음으로 뗄 수 있는 부품은 여기 있는 진동 모터, 또 여기 옆에 구멍 같은 게 하나 있어요. 이걸 기준으로 이렇게 그냥 들어 올려주면 빠집니다. 진동 모터가 있고요. 여기 남은 게 디스플레이랑 프레임 어셈블리인데요. 여기서 빼면 여기 쿨링 파이프나 뭐 버튼이나 디스플레이를 더 뗄 수 있을 텐데 이걸 더 떼면 저도 제가 원상복구를 할 자신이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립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해체를 거꾸로 하면 되는 거니까 빨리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ver the horizon. 1, 2, 3, 4.
자, 그럼 조립을 빨리 한번 해봤는데 제가 조립하는 속도 기준으로 한 6분 정도 걸렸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고치기 꽤 쉬운 편에 속해요. 그냥 S8 같은 경우에도 구조는 별 차이 없는데 나사가 막 종류가 두 가지밖에 없고 나사 개수 자체도 20개밖에 안 되고, 간단히 말해서 요 뒷판만 떼면 드라이버 하나로 쉽게 해체하고 재조립할 수 있는 폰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세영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